네, 안녕하세요. 상률인데요.
나가서 바람이나 좀 쐬. 상처만을 남겼지만
아빠 일어나세요.
무한 호감 그녀들 걸스데이의 매력 속으로 빠져보시죠. 요즘 대한민국에서 제일 핫한 그녀 걸스데이 멤버 혜리 씨인데요. 대세 스타답게 광고 촬영이 한창이었습니다. 해무룩한 표정이라고 하던데요. 이 카메라 불만 켜지면 바로 돌변, 프로의 향기가 느껴집니다.
네, 아 우리 돌고 있죠? 네. 우리 예, 우리 갓해리 씨.
오셨구나. 진짜 오셨구나.
아, 키가 왜 이렇게 커요?
안녕하세요. 네, 저 지금 너무 높은 힐을 신어가지고
응. 야, 지금 뭐 저는 거의 뭐 농구 선수 센터인 줄 알았어요. <laughs> 아니 CF 뭐 원래 많이 찍었지만 더 많이 제품 많아졌죠. 한 손가락으로 못 세죠.
한 손가락 이렇게 세고 이렇게 다시 세고 다시 세고.
<laughs> 네 번 정도 돌아가는구나. 예.
<laughs> 네.
요즘에 기분이 어때요, 솔직히?
네, 연예가 중계에서도 인터뷰하러 와주시고 감사합니다.
네. 예. 게릴라 데이트 한번 나와 주셔야죠.
저 너무 나가고 싶죠.
예, 아, 이제 저희 모셔야 돼요.
한 번도 못 나왔어요.
그러니까요. 오늘 한번 스케줄 잡을까요?
네.
아 진짜로?
네.
진짜 스케줄 잡을까요? 아 정말로?
성격 한번 시원시원하군요.
오케이.
추진 중입니다.
이거 우리 자료화면 계속 쓸 겁니다.
네.
응답하라 인기가 식기 전에. <laughs>
안 모일까봐 안 좋아해 주실 것 같아요.
아, 사람들이 안 모일까봐. 아 천만에 아마 제가 또 미녀분들 만나면 정말 정중하게 인사드리거든요. 인터뷰 정말 감사드립니다.
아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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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유.
예. 갓해리.
이게 바로 엎드려 절받기죠.
감사합니다. 왜?
혜리 씨의 매력은 출구가 없습니다. 자, 드디어 걸스데이 멤버들이 한자리에 모였습니다. 아이고, 첫 호흡에 서로 부딪히는 사고가 나기도 했지만 이 한 컷을 완성하기 위해 수십 번을 반복하고서야 드디어 오케이 사인 받아냈습니다.
본인들이 이제 모델로 발탁이 된 거잖아요. 그 이유가 뭘까요?
네.
각각 하나씩 얘기해 볼까요?
섹시한.
섹시.
네, 섹시함과 고급스러움을 약간 더해서.
예.
네.
고급지게 파카 입으시고 오늘. 예. 고급지게 또 이제 이런 슬리퍼.
예, 슬리퍼에.
예.
네.
고급진 표정 한번 부탁드리고 저희 또 계속 이제 또 팔로우를 할게요.
아, 뭐든지 척척 해내는 그녀들.
어우, 고급지다 진짜.
포즈도 마음도 참 고급지군요.
개별 활동 열심히 하시다가 이제 오늘 같이 뭉쳐서 광고를 찍는 날입니다. 예, 오랜만에 광고 찍으니까 어떠세요? 멤버들끼리.
역시 넷이서 같이 일할 때가 제일 즐거운 것 같고요.
네네.
어제도 저희가 광고 찍고 오늘도 또 같이 찍고 너무 행복합니다.
광고 촬영 현장에서 공식 질문인데 우리가 왜 광고주들한테 사랑받고 있는지.
저희가 다 정말 잘 웃어요.
아, 그렇죠.
네, 잘 웃어서 웃는 모습 때문에 많이 써주시지 않나 싶습니다.
예. 그래요. 그런 의미에서 한번 약간 방청객 느낌으로 웃고 갈까요? 약간 슬픈 장면 나왔다.
재미네요.
역시 대단한 리액션의 여왕들. 개인 활동 위주로 한번 질문을 드려보겠습니다. 성공적인 솔로 활동.
아, 예, 예, 예. 너무 오래된 얘기인가?
작년 3월인데요?
네.
<laughs> 너무 오래된 얘기인가?
왜 이제 오셨어요?
저 티나요?
아, 왜 이제 오셨어요?
정산은 됐나요? 그 솔로 활동 당시에?
정산이 이제 네, 제가 드렸죠.
예.
<laughs> 제가 드려야 될 것 같아요. 네. <laughs>
소진 씨는 연기, 예능, OST까지 다방면의 활동.
네.
다방면의 활동.
예. OST가 최근에 진짜 정말 떴어요. 예, 예, 예.
네, 잘 됐어요.
한 소절!
네.
매일 그대와.
아이고.
아, 어떻게 정산은 됐나요?
아, 전 네, 쏠쏠했는데.
아!
아, 미나 씨, 슬픔은 나누면 반으로 줄어든대요.
쏠쏠했어요, 쏠쏠했어요. 벌써 정산이 됐어요. 그리고 우리 혜리 씨 연기돌로 최고의 전성기를 지금 구가하고 있습니다. 와, 정산은 됐나요? <laughs>
어, 네, 좋습니다.
예. 예, 예.
상큼발랄 털털하기까지 한 덕선이로 많은 사랑을 받은 혜리 씨, 이 드라마를 통해서 아이돌 연기자라는 꼬리표를 떼버렸죠.
덕선이의 남편 찾기라는 주제로 판넬을 준비해봤는데 5개를 다 드릴 테니까 골라주시면 돼요.
5명이네요?
한 번씩만, 한 번씩만. 일단 선점했어, 선점했어.
안 돼!
혜리 씨도 한번 뽑아볼까요?
아니요.
아니, 그러면 그래요.
아니요, 저는 혼자 살게요.
과연 진심일까요? 진심일까요? 인터뷰 30분 전 상황으로 돌아가 보면요.
우리 뭐 남편한테는 안 해도 되고.
남편.
이렇게 영상 편지까지 보낸 바 있습니다.
나라면 이 사람 못 봤을 것이다. 하나, 둘, 셋.
자, 다 덕선이가 돼가지고 누굴 골랐을까요?
동글리!
야.
저희 멤버들이 다 정봉 씨만 나오면 난리가 났었거든요. 너무 귀엽다고.
당연히 저는 남편일 줄
아버님은 말씀하셨죠.
저도 대구.
알고 제보 보는 느낌인 거예요, 진짜. 이게 그래서 네, 제가 이렇게 남편감으로 뽑기엔 약간, 네, 약간 좀 죄송하네요.
<laughs>
자, 그리고 걸그룹 치곤 너무나도 털털한 그녀들, 화제가 됐던 미모 몰아주기 셀카 직접 시연해 보겠습니다.
오늘은 누구 몰아줄까요? 오늘 누가 제일 좀 미모가 좋아요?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로?
왜 가운? 네, 몰아드릴게요.
드릴게요. 네.
저를 몰아주신다고요?
네. 네.
네, 한 방에 몰아드리겠습니다.
진짜요? Good. 자, 걸스데이의 리포터 몰아주기, 리포터 몰아주기.
1초, 1초.
하나, 둘, 셋, 큐!
이 정도로까지 몰아줄 줄은 생각도 못했습니다. 와, 우와, 걸그룹, 이야, <laughs> 우와, 보기만 해도 향이 나는 걸스데이 망가질 때 확실하군요.
멋있네요.
이런 언니가.
혼자서? 아, 혼자서 연애가중계 오행시?
네, 혼자서. 아, 되게 잘해요. 이런 거 되게 잘해요.
Good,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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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od.
연!
연애 좀 하세요.
아, 좋아요.
예. 예쁘게 하셔야죠.
아.
가. 가수도 중요하지만.
야! 잘하네요. 중이죠, 중.
중요한 건
자, 마무리인데요.
개 타는 거! 개 타는 거!
최악이다, 최악.
망했어!
중요한 건
개망했어!
아니에요. 덕분에 즐거웠습니다. 조만간 혜리 씨 게릴라 데이트로 또 만나요.
또 만나요.